얘들아, 스파르타 체험학습을 온 지 벌써 삼 일째야. 어, 뭐야, 나 머리 위에 링이 생겼는데? 아무래도 나 타워 오르다가 죽었나봐. <laughs> 오늘 목표는 십오 스테이지까지 가는 게 목표거든. 이 스파르타 체험학습을 끝내러 빨리 가보자. 점프! 우와, 뭐야, 회오리인데 간격이 엄청 넓어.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얘들아, 타잔이다! <laughs> 나는 이 맵에서 저 타잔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빨리 이 스파르타 지옥을 벗어나고 싶다, 언니. 뭐야, 여기 어떻게 가? 여기서 점프를 해서 여기 매달려야 되는데 푸딩이가 사다리 한 번에 매달릴 수 있게 화면을 더블 클릭해줘. 하나, 둘, 셋! 와! 와, 진짜 아슬아슬하게 매달렸다. 엄마 어디로 가야 돼? 엄마 어디로 가? <laughs> 저기 뒤로 가야 되는구나. 반대편으로. 에, 에, 이, 이, 자, 자. 점프! 엄마! 엄마, 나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, 엄마! 할 수 있어, 푸딩? 어, 여기 멀다. 아, 됐다. 여기로 이제 가면 되나봐. 와, 뭐야, 나 위로 올라간다. 나 여기 환생하는 곳인가봐. 나 환생하면은 예쁘고 부자 딸내미로 태어나게 해주세요. 푸딩이가 환생할 수 있게 구독 버튼을 눌러줘. 뭐야, 부자가 아니라 못생긴 퍼그가 됐잖아. 이번 생은 망했다.